밤하늘에 빛나는 무수한 별들의 무리, 이 많은 별들의 집단을 우리는 우주라고 부른다. 이 우주 안에는 약 1000억 개에 달하는 은하계가 있으며 이 은하계 안에는 수많은 태양계가 있다고 한다. 태양계는 태양을 중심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포함한 9개의 별과 그 별들이 거느리고 있는 달이 있으며 화성과 목성 사이에 소행성이 있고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혜성들이 있다. 때는 서기 2102년. 아름답고 살기 좋았던 지구는 폭발적인 인구 증가와 한정된 자원의 고갈, 공해 등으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위기를 맞기에 이르렀다. 그러나 고도의 과학 문명을 자랑하는 인간들은 옛날의 지구와 같은 살기 좋은 별을 찾아 멀고 먼 우주 탐험의 길을 나서게 된 것이다. 이와 같이 끈질긴 노력 끝에 마침내 지구보다 살기 좋은 파라다이스 별을 발견하고 먼저 떠난 한 박사의 부인 조여사의 뒤를 이어 또다시 우주 개척단 제2진은 거대한 우주선을 타고 인류의 생존을 위해 멀고 먼 파라다이스 별을 향해 긴 탐험의 길을 떠나는 것이다.
은하함대 지구호 출발! 지구의 평화 위해 우주의 산다. 은하함대 지구호 유성 뚫고 달려라 은하함대 지구호.